완판행진 대형건설사의 프리미엄 아파트 top three. 지난해부터 이어진 고금리 장기화 기조와 원자재값 인상 등의 문제는 건설업황을 얼어붙게 만들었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신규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여러 매체에 따르면 주택시장의 온도차는 계속해서 뚜렷해질 전망으로 차별화된 기술력과 브랜드 경쟁력을 갖춘 건설사 아파트를 선호하는 현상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흐름 속에 완판을 달성한 대형 건설사들의 프리미엄 아파트를 한 곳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롯데캐슬 시그니처 중앙. 롯데캐슬 시그니처 중앙은 경기도 안산 단원구에 위치한 롯데캐슬 프리미엄 라인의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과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중앙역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여의도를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우수한 입지 여건을 갖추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진행한 일 순위 청약에서 총 삼천삼백삼십삼 건의 청약통장이 접수되어 평균 십삼 점 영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인 롯데캐슬 시그니처 중앙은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 호반건설 호반써밋 라프리미어. 이천이십삼 년 건설사 시공능력평가 십일 호 재진입한 호반건설은 인천검단 호반써밋, 인천검단 에이비 열아홉 블록, 서울 용산 호반써밋 에이디션, 경기 오산 호반써밋 라프리미어 등 공급단지마다 완판 행진을 기록했습니다. 오산 호반써밋 라프리미어는 지하철 일 호선 오산역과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 등 편리한 교통망이 조성되어 있으며 학교나 생활 편의시설 인프라 또한 단지 앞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십일 점 삼구 대 일의 경쟁률로 완판되고 다채로운 컨셉의 조경시설이 갖추어진 호반써밋 라프리미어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 입주가 진행되겠습니다. 삼. 포스코이앤씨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포스코이앤씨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는 충남 아산시 아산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천백사십 가구 규모의 더샵 탕정은 아산에서 주거선호도가 가장 높은 탕정 택지지구와 연결되며 탕정역과 인접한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는 만큼 향후 아산, 천안을 대표할 주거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평균 오십이 점 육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보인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는 이천이십육 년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각자의 차별화된 기술력과 브랜드 경쟁력을 갖춘 건설사들의 프리미엄 아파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얼어붙은 건설업황이 프리미엄 아파트를 중심으로 갑진년의 새 봄을 맞이하길 소망하겠습니다.